잘못된 다이어트 상식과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안 좋은 음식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 있는 살 빼는 법 어플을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다이어트가 최고의 관심사가 되면서 관련된 정보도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 잘못 알았던 다이어트 상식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자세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다이어트의 방법과 부분별 다이어트, one food 다이어트 등 다이어트의 소개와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흔하게 알고 있었던 다이어트 음식에 대해서도 과일뿐만 아니라 채소, 차, 육류 등 다양한 다이어트 음식에 대한 정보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같이 다이어트를 하는 누군가와 수다를 떨며 고민을 이야기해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수다 떨기를 통하여 실시간으로 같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과 공통된 이야기를 해보며 궁금한 점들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살 빼는 법으로 건강한 다이어트를 통해 이번 여름에 비키니에 도전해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 Store에서 살 빼는 법을 검색해보세요.